<laughs> 서로가 사랑했잖니, 서로가 좋아했잖니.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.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? 다시 한번 생각해. oh Yeah. 서로가 사랑했잖니 yeah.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하면 안 돼요 yeah. 사랑이 무슨 장난 yeah. 장난인가요 hey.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울잖니. 니가 아 가면 내가 울잖니. 했습니다. 오 세다 세. 자 하트의 개수는 모두 1 2 개입니다. 하트 하나가 모자랍니다. <laughs> 어, 지금 어, 아 이거 아깝다. 잘했는데 파리소. 일단은. 자신 아버지가 불현듯 떠오르. 이수연 양의 무대였습니다. 올 하트가 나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어... 이수연 양2라운드 갑니다. 어 어떡해. 야... 아이고. 음, 오늘 아주 훌륭하게 반복했습니다. <laughs> 아 지금 아홉 살. 오, 감정 잡는 거 봐. 대동, 강아 대동, 왔다 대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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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야 대동, 왔다 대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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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속에 한대

<laughs> <laughs> 야 <황서야>! 오! 입니다 방서희 오트 방서희 오트 오! 트오트 와! 왔다 와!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야, 마지막에 극적으로